콜도 플러스고 풋도 플러스입니다 지금. 자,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. 아, 진짜 강하긴 강하네요. 어제 미장은 좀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갭이 떨어져서 시작하지는 않은 모양이에요. 선물 매도는 약간 쌓이는 모양인데 좀 이상한 게 콜 종목은 그렇게 많이 안 빠지는데 풋 종목이 프리가 많이 붙습니다. 근데 콜 종목이 지금 너무 비싸기 때문에 좀 빠져야 됩니다. 이게 콜 종목이. 일단 시초가 회복 못하고 출렁출렁하는 모양. 자, 장 시작. 일단 조금 감아 올리려고 하는 모양이 있어요. 와, 이건 뭐 밀리는 것도 없이 그냥 감아 올리네요. 선물 매수는 천 계약 정도 쌓인 모양. 쌍끌이 매도 모양. 현물 좀 기다려볼게요. 콜은 좀 기다려볼게요. 아따, 강하긴 무지하게 강합니다 진짜로. 일단 차트는 버티는데 동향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하방으로 좀 밀려고 하죠. 아, 동향이 이런데 차트 버티니까 진짜 헷갈리네요. 동향이 바뀝니다. 오케이. 자, 콜 진입. 아, 이게 씨. 아, 동향 바뀌면서 차트 올라가는 모양이에요. 일단 치고 올라가는 모양. 선물 매수도 많이 쌓입니다. 이천 계약 정도 쌓이고 삼성전자 반등 나오는 모양. 선물에서 외인이 막 이렇게 때리거든요. 근데 차트는 올라가고 그 아직까지는 쌍끌이 매도 모양이 풀리지 않은 모양이에요. 아, 너무 깨리깨리한데요. 나올게요. 이거 일단 좀 느낌이 좀 깨리깨리합니다. 올라갈 수도 있는데 개인이 또 매수를 막 줄이지도 않아요. 이게 콜 종목은 빠지는 게 거의 없는데 풋 종목이 프리가 많이 붙습니다. 이거 좀 뭔가 수상한 느낌이 좀 있어서 일단은 청산하고 나왔어요. 아따, 많이 올라가네요. 아, 또 오늘도 좀 소심하게 매매를 했네요. 콜도 플러스고 풋도 플러스입니다 지금. 개인이 혼자서 이렇게 매수하고 외인하고 기관이 이렇게 쌍끌이 매도를 하는데 올라간다고요? 자, 풋 소량만 타볼게요. 풋 완전 소량만 탔습니다. 이거 맛만 볼게요. 차트는 버티려고 하는 모양 좀 있고요. 조금 분할 매도 잡아놓을게요. 아, 버티긴 하네요. 선물 쪽 바뀌고 나오겠습니다. 이거 선물 쪽에서 외인이 매도 치던 거 조금 감아 올리려고 해요. 아, 버티긴 진짜 잘 버팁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여기 두 번 정도 매매했는데 어우, 조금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. 동향하고 차트가 좀 안 맞는 느낌이 있어서 일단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